기주님, 올 수전에 뭐 이렇게 많이 까먹었어? 어? 되는 일이 뭐 이렇게 하나도 없어. 어? 뭐 하셔?
지금은 아니요, 남의 집이라고 있어요, 지금.
사업하셔? 남의 집에서 뭔 일을 하셔?
어, 음식점.
음식점?
네.
올 수전에 돈 좀 많이 나갔죠?
나가,
뭐 하는데 이렇게 까먹었어?
네?
응?
나갔어요. 옛날에 투자해갖고도 많이 나가고,
투자해서 많이 까먹었다고?
예, 그렇게 해서도 나가고, 또 가게 투자해, 그 같이 하다가 또 나가고, 예.
기준님, 지금 이건 뭐 이름 안 나오니까, 어? 기준님 애인 있으시죠?
아니, 원래는 없었어요.
아니, 원래는 없었는데 지금은 있으시잖아.
음.
어?
아, 저?
예.
아, 제가?
예. 그분 때문에 돈 좀 많이 깨먹으셨지?
아,
없는 살림에 뭐 이렇게 갖다 퍼줘? 어? 집에다가나 잘하지 뭘 이렇게 갖다 퍼주냐고.
음,
어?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으면서. 어? 두 분 다, 두 분 다 직성이 세서, 어?
네, 네,
감정이 기복이 심해서 두 분 다 맞춰 살기는 참 힘들어. 대주님하고 집에 계신 분, 지금 얘기하는 건 집에 계신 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분하고는 두 분 다 너무 틀려. 틀려도 뭐 이렇게 틀려? 어떻게 지금까지 살았어?
음, 그러니까
어? 무늬만 부부야, 무늬만. 응? 그냥 그 뭐래? 뭐라 그래? 쇼인도 부부?
애들 좀, 네.
어? 그냥 바라보고만 있어. 그냥. 그냥 서류상으로만 부부야. 어? 그렇다고 애들이 뭐, 어? 엄마 아버지한테 잘하는 것도 아닌데 자식 복도 없으면서 참 끈질기게도 살아갖고 왔네. 어?
어떻게 애들이 있으니까요.
어. 그래도 기준님은 밖에 나와서 그렇게 직성을 풀고 산다 하니 지금까지 목숨 연명하고 사신 거야.
네.
어?
아,
돈을 까먹든 뭐를 하든 어떻게 됐든지 간에 목숨은 부지하고 살고 있잖아. 어? 내년 수전 봅시다. 지금 이제 올해 다 갔으니 내년 수전에 올해 나갔던 돈이 들어와. 응? 올해 나갔던 돈이 들어온다고.
들어와요. 아,
이 얘기 듣고 싶어서 오신 거 아니야?
듣고도 싶고, 예, 해도 바뀌니까.
응. 응.
예,
내년에 올해 나갔던 돈이 들어오긴 하나 그 돈이 또 빠져나가.
예. 어, 그래요?
응.
빠져나가면 안 돼.
기주님은
예.
남자를 좀 조심하셔.
음, 음.
남자 때문에 다 그래, 다. 응?
아, 그래요?
어. 다, 어, 그래요가 아니라 지금 그렇게 살아왔잖아, 지금까지. 응?
음. 아니, 달라, 달라고 한 건 아닌데, 이제 상황이 그래서 내가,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지.
앞으로도, 앞으로도, 음. <laughs> 기주님이 유니세프는 아니잖아. 뭐 이렇게 도와주고 살아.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이.
없어요.
나, 나래도 먹고 살아야지. 응? 그 사람이 불쌍해서 내가 갖고 있는 거 남한테 빌려서라도 갖다 채워주고, 어? 그렇게는 살, 살지만, 응? 아이고야, 참. 내년 수전에 좀 그 돈 들어오는 거는 가정에다 좀 쓰셔.
네.
어? 내 자식들한테, 내 남편한테. 아셨죠? 응? 자, 봅시다. 대주님, 대주님 뭐 하세요?
네. 저요?
대주님, 대주님. 집에 계신 분.
아, 아, 노가다 일하셔.
뭐 하셔?
네.
농사 지신다고?
아니, 노가다, 노가다.
노가다?
네.
이분은 전에 사업하셨던 분 아니셔?
했어요. 초창기.
사업하셨죠?
네.
사업하셨던 분인데 지금은 다 말아먹고 노가다 하셔.
네.
어?
네.
진짜 막노동.
네.
가정 때문에 하시는 거야. 응?
네.
아주 미치겠지 아주. 어? 삶의 기복이 커서 내가 내 장사를 하고 내 사업을 한다 해도 그거를 이어가지를 못하고 끌고 가지를 못해. 응? 기주님이나 대주님이나 보자 하면 우리네처럼 여기 이렇게 앉아서 닦고 사셔야 되는 분들이셔. 어? 그런 분들이 안 받아들이고, 어? 받아들이지도 않고 내 조상 섬기지도 않고, 응? 내가 잘났다고 그 생각만 가지고 사셨으니 도와주시겠냐고. 어? 내 장사 잘 되겠냐고. 대주님은 그러고 좀 화 좀 내려놓고 사시라고 그래. 응? 이제 연세도 있으시잖아. 어? 아직까지도 이렇게 화가 많아서 남자야. 어? 그냥 얻어 걸리면 그냥 다 죽어. <laughs> 예.
아, 그래요? 음.
응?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해. 조금만, 조금만 좀, 좀 버릴 건 버리고 사시라고 그래요. 예? 기주님도 마찬가지고. 어? 아이들 봅시다. 아이들이 다는 안 받으려. 어?
네.
막내딸, 막내딸 괜찮아요?
네.
응?
막내딸이요? 아니요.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아이, 기주님한테는 마음에 안 들겠지. 응? 마음에 안 드시겠지.
네.
셋 다 마음에 안 드시겠지. 응? 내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 하면 아이들한테 주지 말아야 될 걸 왜 물려주냐고.
네.
신줄을 왜 아이들한테 물려주냐고. 그대에서 끝나야 될 게 대주님이나 기주님이나 거기서 끝내야 될 걸 왜 아이들한테 물려주냐고.
음,
그걸 물려받는 애가 막내야. 막내 지금 평범하게 안 살아요. 학생이면 공부를 하고 학교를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어? 얘 학교 잘 가요?
예.
어? 공부 잘해?
잘은 안 하지. 학교는 다니죠.
얘는
예.
그냥 책상에만 앉으면 그냥 딴짓해. 예? 그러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 만나고 딴짓거리 하는 게 좋고.
예.
응? 그런 애를 가지고 지금 학교는 잘 가요. 학교 가는지 안 가는지도 모르잖아, 사실. 예?
이제 학교는 다니는데 공부에는 별로 이제 관심이 없지.
기주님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애 학교 가는지 안 가는지도 모르잖아. <laughs>
아니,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예,
예. 아, 코로나 때문에, 아, 그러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 안 다니겠구나.
예, 예, 예.
어, 집에 있는 시간이 많겠네. 예. 그 전에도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잖아.
아, 가요, 그거는.
<laughs> 그거는, 그거는 기주님이 그냥 가겠지라는 생각이고, 어?
그 선생님하고 항상 통화해서. 예. 음,
내가 본 무당에 봤을 때는 이 아이는 학교를 가는 것보다 밖에 나가서 노는 시간이 더 많다고. 어? 학교 가야 될 시간에 딴 애들하고 어울리는 시간이 더 많다고.
음, 음.
응? 그러고 이 아이는 올 수전부터 애가 조금 조금씩 변해갈 거야. 꿈도 많이 꾸고 애가 딴소리도 하면서, 응? 일반 아이들하고 틀릴 거라고. 잘 지켜보셔. 어? 왜 아이들한테 재산은 못 물려주고, 어? 좋은 성격은 못 물려주고 왜 그런 걸 물려줘. 줘서는 안 될 거를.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어떻게 해. 응? 잘 풀고 가야지. 요거는 조금 이따 이야기합시다. 어? 큰아이, 큰아이 좀 봅시다.
네.
큰아이는 지 아버지 똑같이 닮았구만. 이것도 성격 아주 그냥, 응? 대단하네. 응?
아,
큰아이 학교 다녀요.
네,
어? 큰아이 지금 스물세 살이면 대학교 다니겠네.
네.
응? 이 아이는 항상 뛰어다니는 일을 해야 돼. 응?
아,
항상 돌아다니고 항상 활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일. 어디 한 곳에 머물러서 직장 생활은 못해.
아, 그래요?
네. 이 아이는 내 위에 사람이 있다 치면, 상사가 있다 치면 그 사람을 항상 밑으로 봐.
직급이 있으면 내가 사원이면 위에 대리도 있고 과장도 있고 어? 사장도 있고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위에 사람을 내 발밑으로 본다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트러블이 생겨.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가 않아. 얘가 그러는 걸 뭐 그러지면 안 돼요.
어, 그래요?
어?
의외네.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는 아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직장생활보다는 자기가 자기 일을 갖고 살아야 되는 아이예요.
음, 그럼 어떤 일이 맞겠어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일, 활동적인 일.
그게 좀 차분한 편인데.
<laughs> 차분해도 아이에 대해서 나보다 더 모르시는 것 같아. 그냥 나놓기만 하면 끝이야? 어?
아니, 차분하고 되게 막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해요.
엄마 앞에서 차분하겠지, 집에 와서는. 무서운 엄마 아버지가 계시니까. 어? 주눅 들어서 어? 아무 말도 못하고.
근데 제, 제 스스로 왜 그러냐면, 음, 항상, 어, 안전한 직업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공부, 그래도 셋 중에서는 제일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하려고.
아, 노력은, 노력은 지금 둘째가 노력은 더 많이 해, 첫째보다. 엄마가 지금 얘기하시는 거는 둘째야, 둘째. 둘째가 그래. 그러고 두,
첫째는 공부에 아예 내려놨어요.
둘째는 공부를 떠나서 이 아이는 어디 내놔도 지가 지 밥벌이는 해먹고 사는 아이야.
예.
어?
음,
그러고 이 아이는 말도 잘해. 말도 잘하고 사람들을 속에 끼워놓으면 지가 그 사람들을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이가 둘째야.
아,
음. 첫째하고 둘째하고 같이 어떠한 장사를 시켜보셔, 사업을. 응? 첫째는 활동적이고 둘째는 사람을 끌어다니는 힘이 있어. 그러면 둘이 만나면 금상첨화겠지. 남남이 이런 사람들 만나기도 힘들어. 근데 형제잖아.
예.
형제면 더없이 좋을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좀 어려워요. 어색해요. 어색해. 둘이 형제간이라서.
<laughs> 기주님 나한테 욕먹으러 오셨지. <laughs> 둘이, 둘이 지금 몇 살 차이야? 세 살 차이구나.
예.
삼 년 터울이네.
예. 다 삼 년 터.
응. 둘이, 둘이 지금은 어색해도 둘이 생각하는 건 또 끈끈해.
예. 음,
지형 내 동생밖에 없어.
음,
둘은 또 그렇게 생각을 해. 응? 그리고 형아가, 어? 첫째가 장남자손이 어머니 말씀하시기를 참하고 조용하고 뭐 이렇다고 그랬지.
예. 예.
동생 때려주지 말라고 그래.
예?
동생 때려주지 말라고. 어려서 동생 뒤지게 패댔잖아 맨날. 어? 그런 애가, 그런 애가 엄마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참한 애야? 어?
얘 성격도 있고 밖에 나가면 지가 대장해 먹어야 되는 아이라고. 응? 엄마 아버지가 그만큼 직성이 높고 세기 때문에 애가 집에서 눌려서 눌려서 집에 들어와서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응? 밖에 나가면 이 아이는 그냥 대장이야 자기가.
맞아요. 그런 성격은 있다고는 생각해요.
음, 이제 와서 <laughs> 응?
아니요. 한 번씩 이렇게 제가 느낄 때가 있죠. 예.
음, 그런 아이예요.
네.
근데 둘을 놓고 보자 하면, 아니 셋을 놓고 보자 하면 둘은 그렇게 자기 사업해가면서 살면 돼.
음.
막내한테 신경 좀 쓰시라고. 막내한테.
어떻게 써야 되나요?
응?
어떻게?
잘 지켜보셔. 어? 이야기도 좀 많이 좀 하고. 어? 이야, 지금 막내하고 기주님하고 이야기 해본 적이 언제야? 한 십 년 됐어요?
아니요.
응?
항상 같이 있는데.
항상 같이 있는데 속마음은 이야기를 안 해봤잖아. 어? 그냥 둘이 서로 갔다 왔으면 갔다 왔고, 눈에 보이면 딸이고 없으면, 응? 나 혼자 있는 거고. 이야기 자체가 없잖아 둘이.
음.
어? 둘이 어떠한 이야기를 좀 하시라고.
아,
집안에서 그래도 엄마를 생각하는 건 딸밖에 없으니까. 어? 그러고 엄마 편을 들어주는 건 딸밖에 없어. 어? 근데 그런 아이를 갖다가 이렇게 내팽개치고 있으면 안 되잖아. 주지 말아야 할 거 다 줘놓고 나서 그냥 네 인생이니까 네가 알아서 살아. 이건 부모가 아니죠. 그죠? 응? 막내딸하고 이야기를 좀 많이 좀 하고 막내딸을 조금, 응? 좀 품에 안고 좀 사셔. 에? 너무 외로워. 애가 너무 외로워한다고.
아.
어.
직업은 뭐 가져야 될까요? 그러면?
누가요? 막내?
네.
막내는 재주가 무지하게 많은 아이예요.
네, 네.
얘는 손으로 뭘 만드는 거, 그리는 거, 뭐 할 줄 아는 게 엄청 많아.
음.
어? 그러고 얘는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자기한테 다 꼬여 있어. 인복도 엄청 많은 아이예요.
아,
어. 그런 아이를 갖다가, 어? 그런 아이를 갖다가 왜 이렇게 내팽개쳐두고 사냐고. <laughs> 어?
또 어떻게
좀 이야기 좀 많이 하고, 이 아이 엄마하고 이야기하는 거 좋아해.
네.
그러고 속마음 털어놓을 데가 없어갖고 항상 벽 보고 이야기하는 아이예요. 응? 지가 무슨 꿈을 꾸든 어떠한 걱정거리가 있든 누가 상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상의할 사람이 없어. 오빠도 둘이나 있지, 아빠 있지, 엄마 있지. 근데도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고. 응? 그러면 이제 열일곱 살인데, 응? 앞으로 갈 날이 창창한데 지금부터라도 기주님이 좀 많이 안아주고 가야지. 그죠? 응?
내가 요즘에 아, 그래가 이제 좀 먹고 안 치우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예, 화도 내고 욕도 해보고 그런 거 일부러 내가 더 했거든요.
아이한테?
예. 음, 먹었으면 정리 좀 하고 머리도 좀 빗었, 빗었으면 머리카락 정, 응? 방 청소도 좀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우리 그런 것 때문에 다퉜어요. 응?
그런 거는 여느 집이나 다 똑같이 그거는 그렇게 다투는 건데, 그거는 다투는 게 아니라 그냥 엄마가 꾸지람을 하는 거죠. 어? 그거는 여느 집이나 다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딸아이하고의 어떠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라는 거는 뭐냐면 그런 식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 아이의 지금 고민이 뭔지 지금 상황이 어떤지 그걸 좀 보시라는 거야. 어? 이 아이 지금 맨날 꿈에 시달려 밤에 잠도 못 자. 응? 잠을 안 재운다고. 어? 그런 아이, 그 불쌍한 아이를 갖다가 엄마가 한마디만 해도 그냥 좋은 얘기를 해도 지금 달라들 판인데 엄마가 거기다 대고 꾸지람을 해버리면 이 아이는 더 튀어나가지.
그래 조금 그냥 반발심하고 말대꾸하고.
아, 이건 당연한 거죠. 응? 좋은 얘기를 하고 칭찬을 해도 얘는 지금 칭찬하는 것 자체도 싫어한다고, 듣기 싫어한다고.
음,
어? 그런 아이한테 어? 너 이거 잘못했어, 이거 해 저거 해 해버리면 얘는 더 튀어나간다고. 응? 그러니까 좀 끌어안고 사시라고.
예.
내 품에 끌어안고 사시라고. 응? 그러고 기주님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항상 남자 조심하시고 애인 조심하시고, 어?
아, 저 남자한테 관심도 없어요.
지금은 이제 와서, 어?
아니,
대주님한테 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으니 조금만 돌아서셔. 어? 기주님도 뭐 이렇게, 응? 생긴 건 여자지만 여자 여자하게 못했잖아, 대주님한테. 에? 대주님 또한 내 상황이 그렇다 보니 기주님을 내 가족으로는 생각을 하지만 걷다 대고 뭐, 어? 가장으로서 해야 될 일을 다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자존심을 무지하게 많이 다쳐하니까, 어? 그런 거는 서로 좀 이해를 좀 하고 사시라고. 에? 지금까지 못 살았다는 이야기는 안 나와. 사업은 망해서, 어? 사업은 망해서 살았지만, 음.
제가 다 벌어서 살았어요.
<laughs>
아니 진짜 남편 계속 놀았어요. 애들도 나 혼자 다 키우고.
그거는 기주님 생각이고 좀 이, 이기적인 걸 좀 버리셔.
예. 아니 정말이에요.
기주님. 그러고 지금, 응?
예. 지금 돈 번 지 얼마 안 돼요. 돈 벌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거의 다.
음. 기주님은, 기주님은 큰 돈도 있어. 큰 돈도 만져보고 큰 돈도 까먹어 보신 분이야. 올 수전이 그래서 그래. 내년 수전에 괜찮으시니까 그 돈 나갔던 거 다 들어온다 소리는 못해도 팔십 퍼센트는 들어오니까, 어?
아,
좀 희망을 갖고 사셔. 어?
그러면 저는 뭐를 해야 될까요?
뭘 하시냐고?
예. 예, 언제까지나 남의 집 예, 일하면서 이렇게 나이가 있어서
기주님 부동산 한번 해보실냐?
부동산?
음. 기주님은 부동산 쪽으로 보면, 기주님은 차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아, 저 땅 이쁘다. 딴 사람들은 그냥 논떼기 밭떼기인데, 아, 저 땅 이쁘다. 그런 땅이 보여.
예, 많이 봐요.
어, 많이 보시지?
예.
음.
가게에도 관심 있어서 알고.
어. 그런 쪽으로 눈이 떠져 있는 분이시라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한번 해보시라고. 응?
음, 돈이 없으니까.
아, 내년에 들어온 돈 갖다 하셔. 어? 그 돈 갖다 하시면 되고, 주변에 사람들 좀 조금만 좀 관리를 좀 하시고, 어? 다 나만 쳐다보고 나만 뜯어먹으려고 그래. 갖고 있지도 않은 사람을 뭘 이렇게 뜯어먹으려고만 <laughs> 진짜.
음, 음,
응? 하고 기주님은 자원봉사 활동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어?
예,
불쌍하다고 해서 도와주고 도와만 주시면 안 되시는 분이셔. 어? 가족들, 내 형제, 내 자매들, 어? 지금까지 이렇게 해오셨잖아.
예, 예.
어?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응? 이제는 기주님 거를 위해서 좀 사셔. 아셨죠? 좀 나를 위해서 좀 꾸미고, 나를 위해서 좀 가지고, 어?
음,
진짜 죽겠으면 그분이 알아서 오셔. 어? 누나, 언니, 누구누구야 하면서 나 좀 살려줘 한단 말이에요. 그때 능력이 되면 그만큼을 해주셔.
음.
어? 능력도 안 되는데, 어, 능력도 안 되는데 여기저기 끌어다가 이거 어떻게 살려봐야 된다고 기주님만 다쳐.
내가 먼저 베풀지 말고. 맞아. 음, 쓸데없이.
어, 오지랖에는 오지랖은 다 갖고 있는 거지. 응? 그렇게 하지 마셔요.
네.
어. 궁금한 거 있으셔?
예, 애들은 나중에 괜찮겠어요?
네. 둘은, 둘은 사업을 시키셔. 둘은 둘이 맞춰갖고 하면 잘해.
음, 음.
에? 막내는, 막내는 어머님이 좀 많이 좀 챙기셔. 응? 막내만 조금 챙기고 가시면 돼.
아, 그 애는 그러면은 그 무당길로 안 들어서요?
<laughs> 어, 어머님이 잘 하시면 괜찮아.
아, 아예 다 들고 살아야 되겠네.
응. 애들 이쁘고 잘 컸는데 왜?
네.
응? 그 대신에 애들한테 신경 좀 쓰셔.
네.
네?
애들, 예, 맞아요. 이런 거 안 저지르고 착하게 네, 컸어요.
음. 그리고 생긴 것도 잘생겼잖아. 응?
좀 공부를 내가 못 시켜서 그게 미안하긴 한데. 큰애한테 미안하죠. 둘째나 셋째는 관심이 좀 없으니까.
그러셔요.
네.
또 궁금한 거.
제가 뭐, 어, 뭐 장사나 이런 거는 안 맞나요? 네. 나중에?
장사보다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부동산 쪽으로 좀 해보셔.
네. 음,
응? 그쪽으로 좀 해보시고, 기주님은 장사를 한다 해도 남의 이름으로 하지 기주님 이름으로는 안 하셔.
네.
그게 뭐냐면
네. 네.
가게를 차려놓고 그 가게를 내가 관리하고 내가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을 앉혀놓고 기주님은 밖으로 도신다고.
음.
응? 그럴 것 같으면 뭐 한다고 더 돈 들여서 그 장사를 해.
아, 내가 그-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좋은 일, 내가 제일 잘하는 일을 하셔. 그게 부동산이죠. 기주님은. 아셨죠?
아, 앞으로 괜찮겠어요?
네, 괜찮으세요.
지금까지만 고생만 했는데.
지금까지 고생한 거 내년에 보상 받으신다잖아.
아,
백 퍼센트는 아니래도 팔십 퍼센트는 보상 받으신다잖아요.
음.
또
건강은 좀 어때요?
건강은 기주님보다 대주님을 좀 신경을 좀 쓰셔.
아,
어?
지금 보조식품이 뭐냐 하나도 안 먹고 있어서.
대주님을 좀 신경을 좀 써주셔.
음,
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셔?
궁금한가요? 저 애들 잘 되는 거하고.
애들은 지금에 와서 애들 잘 되는 거 걱정하면 뭐 애들 괜찮다니까. 잘 컸어. 잘 컸고 막내만 좀 신경을 좀 쓰셔.
네.
막내만. 응?